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고등학교 2학년. 지금은 여름방학이다. 내년부터 수능을 준비해야 해서 여름을 즐길 수 있는 건 올해가 마지막. 이왕이면 학생 때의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오늘은 친구인 아카네랑 같이 놀이공원에 왔는데, 오, 여기 추러스 맛있다. 축제 포장마차에서 먹는 타코야키나 영화관에서 먹는 팝콘같이 평소랑 다른 상황에서 먹는 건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 <laughs> 넌 레스토랑이나 식당에서도 뭐든 맛있게 먹잖아. <laughs> 하긴 너 말 잘한다. 잘하는 건가? 아카네는 어릴 때부터 친구였는데 먹을 거 좋아해서 항상 무언가를 입에 달고 다녔다. 하지만 운동은 싫어해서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쯤엔 꽤 살이 올라 있었다. 상으로 맛있는 추러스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난 괜찮아. 에이, 뭘 사양하고 그래. 난 아직 7개 더 있어. 아니, 우리 방금 밥 먹었잖아. 그래서 배가 별로 안 고파. 이렇게 생긴 캐릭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진짜? 디저트 배는 따로잖아. 여자는 뱃속에 4가지 배가 있다고들 하지 않아? 뭐야, 소야? 이것보다 더 찌면 좀 걱정인데. 내 말은 전혀 안 들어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저기 아카네, 여기 오는 동안에도 계속 뭐 먹으면서 왔지? 몇 번 얘기했던 거긴 하지만 양을 좀 줄이는 게 좋지 않겠어? 식생활을 조금 더 건강하게. 그래도 가을은 식욕의 계절이니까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여름이라고! 그리고 네 식욕은 1년 내내 왕성해! 그치만 요즘 시대엔 1년 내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잖아. 시대 탓하지 마. 아, 말하자마자 추러스 4개를 한꺼번에 입에 넣다니! 네 가지 맛이 입안에서 조화를 이룬다. 너무 황홀해. 울면서 감상하지 말고! 적당히 통통한 건 괜찮지만 너무 살찌면 몸에도 안 좋아. 심하게 말고 가볍게 다이어트하는 건 괜찮지 않아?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해도 땀이 줄줄 흐르는 날씨잖아. 그렇다는 건 아무것도 안 해도 살이 빠진다는 뜻 아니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운동이라도 좀 해! 운동? 운동하면 배고파져서 더 먹게 된다고! 그럼 식생활을 바꾸면 되겠네. 기름진 걸 좀 줄여! 내 행복의 7알은 콜레스테롤 덕분인걸! 나머지 3알은 달다구리! 행복을 두고 보기만 하라니 절대 안 해! 못해! 네가 애야? 생떼 부리지 마! 아직 앤데, 고딩인데, 투표권도 없는데.
아무래도 쟨 먹는 게 제일인 것 같고 살 뺀 자기 모습에도 관심이 없는 것 같네. 뭔가 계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야! 어? 어? 카린, 롤러코스터야. 우리 저거 탈래? 여기까지 온 김에. 놀이공원에선 역시 저런 걸 타야지. 그런가? 2시간 전. 근데 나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좀 힘들 것 같은데. 뭐? 2시간이나 지났잖아. 이미 다 소화됐을걸? 그래도 상태를 좀 보고. 그래? 그럼 일단 내가 먼저 타고 올게. 괜찮으면 다음에 둘이 타자. 그래. 알겠어. 롤러코스터 자체는 나쁘지 않으니까. 너 설마 저걸 타면서도 뭘 먹진 않겠지? 그렇게까지 먹보는 아니라고. 너도 참. 아무튼 나 다녀올게. 응, 갔다 와. 야! 10분 뒤. 우와, 너무 재밌었어. 꽤 높은 데까지 올라가서 놀이공원이 한눈에 다 보이더라. 하긴 롤러코스터는 밖에서 봐도 엄청 크니까. 나도 타볼까? 좋아! 둘이서 같이 멋진 풍경 한번 감상해보자고! 그래, 가자! 이때 나는 상상도 못했다. 설마 그런 무서운 일이 벌어질 거라곤. 자, 여러분, 안전벨트 매주세요. 아, 이 자리 아까 내가 탔던 데다. 그래? 응, 정확히 말하면 네가 앉은 자리긴 하지만. 그거 참 우연이네. 어? 근데 너 안색이 안 좋다. 어? 아하, 너 겁먹었지? 롤러코스터 무서워하나 보네. 귀엽구만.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너 때문에 내 좌석이 좁아져서 그런 거라고. 아카네, 좀만 더 옆으로 가줄래? 오? 최대한 간 건데? 그래. 만원 버스 탄 것 같아. 다들 안전벨트는 잘 하셨나요? 그럼 출발할게요. 다녀오세요. 우와, 움직인다. 카린 움직였어. 기분 좋다. 괜찮을까? 이렇게 압박당하면 중간에 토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롤러코스터는 말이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내려갈 때도 스릴 넘치지만 천천히 올라갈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그러네. 좀 익숙해졌다. 토는 안 하겠어. 어? 뭐지? 아까까진 힘들어서 눈치 못 챘는데 안전벨트가 좀 헐렁한 것 같아. 어? 어? 조절이 안 돼! 이러면 안전벨트 하는 의미가 없잖아! 왜 이렇게 설마!
틀림없어. 아까 아카네가 여기에 타서 벨트가 늘어난 거야. 이럴 수가 있나? 아니, 근데 이거 엄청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카린! 이러다 죽으면 어떡해? 무슨 수를 써야 되는데? 카린, 너 왜 그래? 얼굴 완전 창백해. 괜찮아? 멈춰달라고 할까? 멈춰? 그래, 그거다. 저기요! 직원분! 아, 망했다. 늦은 것 같아. 망했다, 망했다. 죽기 살기로 잡고 있어야 돼. 안 그럼 죽어. 속도 자체는 그렇게 안 빠른데도. 야, 너무 재밌어. 안 돼. 이러다간 밖으로 밀려나겠어. 아, 카린, 제발 가만히 있어, 제발. 어, 카린? 뭐라고? 하나도 안 들려. 야, 완전 바람 같아. 야, 안 돼. 바람처럼 사라지겠어. 그 이후로 나는 아카네의 무의식적인 몸통 박치기에 두 번 정도 죽을 뻔했지만 어떻게든 안전바를 붙잡고 좌석에 잘 붙어 있었다. 그리고 재밌었다. 그치, 카린? 어? 카린! 카린! 대박! 실신할 뻔했어. 이제 끝났어? 살아있는 거야? 아싸! <laughs> 뭘 그렇게까지. 탈 때도 엄청 소리 지르더니 그렇게 재밌었어? 재미는 무슨! 어? 난 말이야, 좀 전에 요단강 근처에 있었다고! 뭐? 안전벨트가 헐렁하길래 안전바 잡고 끝까지 타보려고 했는데 네가 무의식 중에 날 압박하는 바람에 날아갈 뻔했다고! 안전벨트가 헐렁해? 무의식 중에 압박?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처음에 제대로 확인했어야 하는 거긴 한데 아무튼 자세한 건 나중에. 저기요! 네! 나는 직원분께 안전벨트가 헐렁하다는 사실을 알리고 그곳을 빠져나왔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저도 제대로 확인을 못했어서. 그리고는 놀이공원 벤치에 앉아 주스를 마시며 아카네한테 자세한 사정을 얘기했다. 아, 그렇게 된 거야. 아, 미안해. 설마 내 몸뚱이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곤. 그러게, 사람을 위험에 빠뜨리다니 네 몸 정말 너무하다. 이러면 다이어트 할 수밖에 없겠어. 운동하는 것도 싫고 식단도 싫지만 너한테 피해주는 건 더 싫으니까. 아카네, 드디어 다이어트 할 생각이 든 건가? 그래! 중학생 때 몸무게까지만이라도 돌아가 보자. 건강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말이야. 응, 나 열심히 할 거야. 그럼 일단 운동부터 해야겠지? 놀이공원 한 바퀴 돌고 올게. 10,000보 정도 걸으면 1kg는 빠질 테니까. 오, 실행력 대박!
나도 같이 할까? 정말? 당연하지. 우리 친구잖아. 이럴 땐 서로 돕는 거 아니겠어? 고마워, 카린. 이렇게 해서 나랑 아카네는 롤러코스터 사건을 계기로 한층 더 돈독한 관계가 되었다. 아카네도 운동할 마음이 생겼다고 하니 역시 인생사 새옹지마다. 아자! 결의도 다졌겠다. 이제 만보를 향해 출발하... 아카네, 왜 그래? 뭐 보고... 아... 저건 캐러멜 팝콘이잖아! 카린, 캐러멜 팝콘이야! 먹고 싶다. 끓어오르는 이 욕구를 참을 수가 없어. 야, 잠깐만, 아카네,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었어? 카린, 그거 알아? 운동할 땐 수분뿐만이 아니라 당분도 보충해줘야 한다는 거. 뭐? 야! 아! 오, 기다려라. 캐러멜 팝콘! 내가 간다! 아카네! 아, 2개 주세요. 아무래도 다이어트의 길은 험난할 것 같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自分の体型が人に迷惑をかけるなんてことを考えたこともありませんでしたが、こういう可能性もあるんですね。いやしかし、シートベルトなどの安全装置がどれだけ大切かが改めて実感できますね。今回は無事に帰ってこれたので笑い話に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が、実際に確認不足で事故につながってしまうケースもあったりしますので、安全に楽しむためにも係員さんだけでなく自分でもしっかり確認することって大事です。かくいう私も絶叫マシンに乗った時、体格のいい方と一緒になったことがあるのですが、その時はカリンさんには及びませんが恐怖を感じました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怖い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